안녕하세요. 시기월드의 은약사입니다. 요즘 정말 핫한 건강식품이죠. 바로 대마종자유인데요. 인터넷에 대마종자유라고 검색만 해도 정말 수많은 제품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마종자유가 도대체 무엇이며 우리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 어떤 대마종자유를 섭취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마종자유는요, 대마의 종자, 그 대마의 씨앗에서 추출한 오일로 햄프씨드 오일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굉장히 익숙한 이름이죠. 이 대마 종자유라고 하면 어색하지만 hemp seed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대마라고 하면 아마 환각 성분이 있어서 위험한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실 텐데, 이 환각 성분을 일으키는 거는 거의 대마의 THC라는 것 때문이고요. 주로 꽃과 잎에 많이 있습니다. 종자에는 아주 극미량으로 들어있고, 이것마저도 한국 식약처에서는 수입할 때마다 THC 검출 유무를 확인하는 정밀한 검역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정식 수입된 대마 종자유는 전혀 문제가 없는 안전식품입니다. 이 대마 종자유는 옛날 우리 선조들도 건강을 위해 드셨다는 기록이 있는데요. 그 옛날 동의보감과 본초 강목에도 마자이는 맛이 달면서 독이 없고 지방질이 풍부하여 장의 병을 치료하고 염증을 가라앉힌다 라고 <laughs> 등재될 만큼 안전하고 유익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양성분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같은 100g으로 연어와 비교를 해봤을 때 연어에 많이 들어있다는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3 있죠. 그게 연어의 15배가 들어있을 만큼 그 어떤 식품보다도 오메가3, 6, 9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체내에서 합성이 불가능해서 반드시 식품으로 섭취해야 되는 10가지 아미노산, 또 14가지 비타민, 무기질, 식물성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어서 현대인들이 꼭 챙겨 먹으면 좋은 건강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남편 시기님이 불면증 때문에 잠을 잘 못 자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 대마 종자유 섭취를 시작을 했는데 꾸준하게 좀 섭취를 하니까 효과가 어느 정도 느껴진다고 합니다.
이거 대박이에요.
그런데 요즘 핫한 대마종자유, 이게 없으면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바로바로 카나비노이드 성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저희 남편이 먹는 대마종자유 이 제품에도 카나비노이드 성분이 5% 이상 함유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카나비노이드는요, 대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성분인데 이게 국내에서는 아직 생소한 감이 많지만 해외에서는 이미 대중화된 성분입니다. 카나비노이드가 과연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길래 좋은 걸까요? 우리 몸에는 endocannabinoid system, 줄여서 ECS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이 우리 몸의 신경계, 내분비계, 면역계 등에 관여를 하면서 몸을 더 건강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우리 몸에서 endocannabinoid라는 물질을 생성하고요. 신경계, 면역계에 있는 endocannabinoid 수용체, 그 결합할 수 있는 곳에 결합을 해서 여러 가지 이로운 작용을 해주는 거죠. 신경계에 결합을 하면 릴렉스, 또 긴장을 풀어주고 경련을 진정시켜주면서 통증 완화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이게 면역계에 있는 수용체에 결합을 했을 땐 면역세포와 조혈세포들의 수용체에 결합을 해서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 강화 작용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몸의 건강에 많은 관여를 하는 만큼 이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면 건강 문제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ECS를 채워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대마 종자유에 들어있는 주성분 카나비노이드인 거죠. 카나비노이드 성분을 우리가 보충을 해주면 ECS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면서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외국에서는요, 카나비노이드 성분이 어떤 질병의 치료에 도움이 되는지 이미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다수의 SCI급 논문을 통해서 카나비노이드의 암, 불면증, 우울증, 알츠하이머, 피부 질환 등에 뛰어난 효과가 있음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카나비노이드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CBD, CBG, CBN, CBC, THC. 제가 욕한 거 아니에요. 책! 요런 성분들이 있고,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환각 성분인 THC와 또 의료용으로 사용되는 CBD 성분의 엄격한 함량 규제를 시행 중입니다. 카나비노이드 중에서도 특정 성분을 금지하고 있다 보니 이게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대부분의 대마 종자유에는 카나비노이드 성분이 아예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몇 가지만 확인을 한다면 기본적인 영양 성분은 당연하고 또 카나비노이드 성분도 고함량으로 함유된 확실한 대마 종자유를 고를 수 있으니 지금부터 제품 고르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팁! 카나비노이드 성분 검사서를 확인한다. 제품 설명을 보실 때요, 카나비노이드 성분이 확실한지 성분 검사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카나비노이드 함량이 5% 정도 혹은 적어도 3% 이상이 되는지를 꼭 확인해 보세요. 또 함량 검사를 진행한 연구소가 제3기관의 인증을 받은 곳이라면 더 믿을 수 있겠죠. 두 번째 팁! 세관 수입 신고 필증과 식약처의 정밀검사 결과서를 확인한다. 이미 국내에서는 대마를 재배하는 안동 지역이 가장 유명하긴 하지만 아직까지 대부분의 이런 대마 종자유 제품은 수입 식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세관의 통관 절차를 거쳐야 하고 또 식약처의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요. 두 곳의 관련 자료를 확인을 한다면 적법한 절차로 수입된 규제 성분인 THC 또 CBD가 들어있지 않은 안전하고 확실한 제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책! 세 번째 팁! 스포이드형 제품인지 확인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마종자유의 핵심 성분은 카나비노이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 카나비노이드 성분이 확실하게 흡수가 돼야 하는데요. 그 방법이 바로 혀 밑으로, 여기 혀 밑으로 오일을 떨어뜨려서 혀 밑 점막이 핵심 성분을 바로바로 흡수할 수 있게 하는 설하 투여법입니다. 사실 외국에서는 이렇게 설하 투여법으로 오일 섭취하는 걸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음식이나 약을 꿀꺽하고 그냥 목 뒤로 삼키면 소화관을 거쳐서 간 대사를 거치면서 대사가 된 후 일부가 소실된 다음에 작용을 하게 되는데, 구강 점막을 통해서 여기 설하로 투여가 되면 간 대사를 거치지 않고 바로 작용할 수가 있어서 그냥 꿀꺽 삼키는 것보다는 좀 더 빠르게 또 고농도로 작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설하 투여법으로 섭취가 가능한 이렇게 스포이드 제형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혀 밑에 떨어뜨린 다음에 바로 삼키지 않고 적어도 20초에서 약 가능하면 1분까지는 입에 머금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올바른 대마 종자유 제품 고르는 방법 굉장히 쉬웠죠. 사실 이런 제품의 핵심은 카나비노이드입니다. 카나비노이드, 이 성분의 함량이 확실한 제품을 고르는 법 꼭 기억하시고요. 우리 몸을 항상 건강하게 지켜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했다면 구독하면 건강해지는 채널 시기월드의 은희 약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